새해 들어서 거의 모든 언론사가 여론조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여론조사를 하지 않았지만 남들이 해놓은 걸 종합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나오셨습니다. 박시영 윈지코리아 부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박시영입니다.
배종찬 리서치앤리서치 본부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복 많이 받으시고요. 두 분 다.
네.
네.
<laughs> 네.
이게 이제 비디오로 보시는 분들이 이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덩치 매치입니다. 거의.
네.
예. 덩어리가 큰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제가 왜소해 보여가지고.
아니, 전혀 아닙니다. 네.
전혀 아니긴요. 제일 큰 분이.
공장장님께서 제일 더 크십니다. 네.
배종찬 본부장님이 뭐 우열을 가리기 힘든 덩치들이긴 한데 제일 큽니다.
네.
제가 보기엔.
씨름단 아닙니다, 지금.
<laughs> 그러니까 여기 아마 외국인이 이 방송을 보면 한국 씨름단이 나와서 <laughs> 스포츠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네. 네.
네. <laughs> 그런 덩치들이 나와서. 자, 여론조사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여기저기서.
네.
근데 이제 윈지코리아나 리서치앤리서치가 한 건 없죠.
확인했습니다. 리서치앤리서치도 신년 여론조사를 발표했습니다.
아, 하긴 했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특정 여론조사 기관이 한 거 말고 혹은 특정 언론기관이 한 거 말고 전체적인 추세를 10개, 뭐 10개 다 읊을 수는 없으니까요.
네.
네.
추세를 보는 것으로 해보죠. 우선 연초에, 문재인 정부 평가는 어떻습니까? 연초에.
실제로 지난 연말에는 대개 이제 70%를 오가는 것으로 오르내리락 했는데 실제로 연말에 전화면접 조사로 해보니까 70% 후반대, 75, 77, 8 더 올라갔습니다.
예. 그게 무슨 효과입니까? 연말 연시 효과입니까?
<laughs> 한 해를 돌아보면서
전체적으로 보니까 괜찮았네, 이런 건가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개 이제 전화면접 조사로 하면 ARS 조사에 비해서 대체적으로 정치 고관여층이 아닌 소극적 관여층들이 응답을 많이 하는데요.
네.
그래서 이제 흔히 말하는 중도층들이 많이 잡히는데 그런 층에서 대통령에 대한 우호적 시각이 상당히 두텁다는 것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연말 들어서 더 그런 어떤 현상들이 높아진 것 같습니다.
본부장님 보시기 어떻습니까?
대통령 지지율 그러면 이제 주로 이제 12, 일종의 딴지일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높으냐?
네. 네.
난 이해가 안 된다.
그렇게 말하는 보수 진영의 분들이 많죠.
네네. 그래서 보수 응답자들이 많이 참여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네.
근데 그런 모든 걸 감안하더라도
그렇죠. 네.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은 매우 높은 것입니다. 방식이 바뀐 것도 아니고 그만큼 이 문 대통령 지지율의 특징 자체가 이 국정 운영 스타일에 대해서 이 국민들이 주목하고 있다. 파격적인 소통 행보. 그러니까 관리하고 있는 지지율로도 보여집니다. 그만큼 추진 동력을 얻기 위해서는 지지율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예.
그 중요성을 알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숨은 보수표가 얼마나 되느냐.
샤이 보수, 뭐, 예.
이게 늘 이제 관심거리는 일부 있다고 봅니다. 뭐 한 저는 5% 남짓은 있다고 보는데 중요한 것은 조사할 때 중앙일보나 조선일보나 이런 어떤 보수 매체에서도 여론조사를 하거든요.
예. 예.
그러면 그 어디가 의뢰한지를 표명을 합니다.
예.
조선일보 의뢰로 중앙일보 의뢰로 한다. 이런 사실을 밝히기 때문에 보수층이 그 대거 숨었다. 이거는 굉장히 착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있을 수는 있지만, 예.
네, 크지 않다.
그렇게 크지 않다. 예전에 이명박 전 대통령 시절 지방선거 할 때 그런 거 있었죠. 샤이 진보가 분명히 있었죠, 그때는.
네, 그 당시에는 그 무당파들의 3분의 2는 야당 동조를 하는 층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실제 여론조사하고 거의 20% 가까이 차이가 나는 지방선거 결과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숨어있는 표가 10%가 된다 그러면 그 표가 옮겨오면 말씀하신 대로 공장장께서 말씀하신 대로 20% 가까이 되는 것이거든요.
예.
그만큼 숨은 표를 잃는 것이 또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당시에는 안심번호를 여론조사 기관들이 할 수 없었고
네.
예.
언론사나 그렇다 보니까 집전화를 중심으로 했었습니다. 대개는.
그렇죠.
그리고 핸드폰 조사를 했지만 한계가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안심번호가 그 선관위에서 제공하는 통신사에서 제공.
그때도 집 전화를 했었어요. 맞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차이가 큰 거고요.
예.
대표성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2010년만 하더라도 집 전화로 하는 것이 아주 대표성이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급속도로 이 휴대폰이 보급된 이 현상을 좀 반영하지 못했던 것이 2010년의 결과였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최근 조사는 상당히 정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당시 여론조사 기관들 엄청나게 욕먹었죠.
저희는 맞췄습니다. <laughs>
욕 먹었으니까 오래 사는 겁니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썰렁하게 혼구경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썰렁한 <laughs> 이정렬 판사님 계셨을 때 한번 나오셨다면서요, 두 분이.
예.
네.
예. 그때, 예.
끝나고 뒤풀이가 더 길었습니다. 예.
그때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정신 차리겠습니다. 네.
<laughs> 자, 하여튼 국정 운영 평가는 연말 연시 효과인지는 모르겠으나 오히려 더 높게 나왔다.
네.
예. 희한하네요. 예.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의 특징을 이제 지난 충분한 데이터가 쌓였으니까 이제 6개월 이상 특징을 보자면 뭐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제 중도층에서도 3분의 2 이상은 문재인 대통령이 지지하고 있고요.
네.
진보층뿐만 아니라 그 보수층에서도 거의 절반 가까이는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 보수층 지지층도 상당히 두텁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응답자 특성으로 보면은 중도층도 그렇고 또 호남 지역에서의 지지율이 또 매우 높고 이 연령대별로도 골고루 30대, 40대, 50대까지 지지율이 높다는 것인데 특징 중에 하나가 과거에 대통령의 지지율이 높을 때는 특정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네.
아, 이것 때문에 내가 지지한다. 근데 문재인 대통령의 특징은 국정 운영 스타일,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이 소통을 하고 있고 또 많이 경청하고 있는 모습 때문에 특별한 이유가 없다 하더라도 물론 직전 정부, 직전 대통령하고 많이 비교는 되겠지만 아 잘한다 이런 평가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별한 이유가 없다. 예. 네.
저는 제가 볼 때는 이상적인 리더 이미지와 지금 현재의 문재인 대통령 이미지가 상당히 일치합니다.
네.
조사를 해보면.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국민들이 나름대로 높은 인기를 그 대통령이 부과하고 있는 것은 그만큼 어떤 리더가 우리 시대에 필요한가 이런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상들이 있는데 그 상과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이미지가 상당히 중첩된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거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일반인들이 대통령의 전화를 받았을 때 굉장히 놀래거든요.
예.
근데 그 감동도 굉장히 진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일본의 이 오부치 총리가 오부치 댕화 전화라고 해서 큰 감동을 불러일으켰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국민들에게 전화를 해서 소통하는 그런 모습들이 다른 통화가 되지 않았던 국민들조차도 감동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깜짝 놀랄 수 있는 겁니다. 나 대통령입니다. 그러면 누가 대통령이라고 믿겠습니까? 아니, 당신이 대통령이면 난 수상이야, 총리야. <laughs> 이럴 수 있는데 그런 전화가 된다라는 것. 네.
알겠습니다. 배 본부장님의 유머 코드는 이해했고요.
네.
시도를 많이 해 주십시오. 그중에 터질 수도 있으니까.
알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특정 이슈 때문에 지지한다라기보다는 그 스타일 자체 또는 뭐 시대에 맞는 상을 가지고 있는 거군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추진하는 방향 자체에 대한 적절하다. 왜냐하면 적폐청산에 대한 공감도도 높지 않습니까? 실제로 해보면.
이러면 참 야당이 답답해지는 겁니다.
그렇죠.
예.
반면에 야당은 좀 죽을 쓰고 있고요. 예.
그러니까 이러면 특정 이슈를 공략한다든가 특정 인기 요인을 공략하면 되는데 참 곤란해지는 상황이고요. 자, 그럼 지방선거 얘기를 또 해보겠습니다. 올해 정치권에서 가장 중요한 이벤트는 지방선거고 결국 이 지방선거 결과에 따라서 이제 정계 개편이 일어날 수도 있고 뭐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을 수도 있는데 격전지 보통 얘기하잖아요.
네.
근데 현재까지 발표된 여론조사 6개월 남긴 했습니다만 현재 기준으로는 격전지가 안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 뭐 제주나 몇 군데는 조사 결과가 나오진 않았는데 대략 흐름 보면 17개 광역단체 중에서 자유한국당이 앞서는 지역은 경북 지역 하나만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현재적으로 보면.
물론 이게 이제 선거가 다가올수록 바뀌겠죠.
네.
당연히.
그 특징으로 보면 결국 이제 보수의 몰락 첫 번째, 두 번째는 현역들의 고전, 이 두 가지로 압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현역들의 고전이요.
예.
현역이 이렇게 높게 안 나옵니까?
예, 박원순 시장을 제외하고는 상당히 현역들이 고전하는 것으로 상당 지역들, 충청권을 빼고요.
아.
영남이나 호남 등등에서 다.
박원순 시장 제외하고는 그렇습니까?
네.
예.
예를 들면 인천 경기 유정복, 그다음에 남경필 다 고전하고 있고요. 부산의 서병수 고전하고 있고, 울산의 김기현도 그 만만치 않은 상황인 것 같고요. 대구의 권영진도 그렇고요. 광주로 가면 또 윤장현 등등이 다 좀 고전하고 있는 것으로.
아, 그렇습니까?
예.
전통적으로 보면 이제 현역 단체장의 현직 효과도 있는 반면에 피로감도 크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단체장을 좀 바꿔보자 이런 심리가 또 많이 작동을 하고 있기는 한데 선거에서 지금 일종의 기울어진 운동장, 여당에게 상당히 유리한 구도가 쏟아져 나온 신년 여론조사에 나타난 이유는 선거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게 세 가지입니다.
예.
하나는 이제 지지율, 대통령과 정당의 지지율, 또 구도, 그다음에 후보인데 여기서 대통령의 지지율도 상당히 높거든요.
예. 예.
후광 효과가 나타나고 있고 또 정당 지지율도 더불어민주당이 거의 단독 질주를 하고 있고 근데 구도인데 지금 뚜렷한 구도가 보이지는 않거든요.
예. 예.
2010년에 무상급식, 2014년에 세월호 사고, 국민안전.
예.
근데 또 곰곰이 따져보면 지난해에 이은 구도가 계속 연결되고 있거든요. 탄핵 국면 구도.
예.
그다음에 야당으로서는 수를 써보기가 굉장히 힘든 후보 경쟁력만으로 버텨야 되는데 마땅한 또 인물이 없다라는 것이 야당의 큰 고민이 되는 것이죠.
적폐청산 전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고민은 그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심판론이 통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거죠. 근데 이제 예, 그런데 항상 견제론은 일정 정도 먹힌 측면이 있습니다.
정권 심판론.
과거의 지방선거. 특정 정당이 독식하는 구조에 대해서 국민들이 약간 거부감을 갖는 게 있거든요.
보통 그렇죠.
예.
예. 견제 심리가.
그래서 그러면 야당이 지금 국면에서 어떻게 활로를 찾을까? 저는 뭐 심판론보다는 실제로 읍소론, 동정론, 견제론.
예. 우리도 좀 살려달라.
예, 제발 싹쓸이만 막아달라.
예.
이런 거 의외로 통합니다.
그거 의외로 통합니다.
그리고 선거 실제로 한 달 사이에 뒤엎어진 경우가 많거든요.
예.
2012년 총선도 그렇고 16년 총선도 마찬가지예요.
그거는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은 사례가 있죠.
예, 그리고 1대1 구도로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을 할 겁니다.
막판에 뒤집어지는 거.
일부 지역에서 자유한국당과 통합되는 정당 간에 후보 단일화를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막판 뒤집기를 시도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러나 지금 흐름으로 본다면 상당히 역부족이다.
예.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의 초강세 지지 속에서 집권 1년 만에 치러지는 선거거든요. 이번 선거가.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딱 1년만 되는 거죠. 6월이면.
그렇기 때문에 야당에서도 여러 가지 노력은 하겠습니다만 여당에서 실수를 하지 않나. 물론 이제 방심하면 반드시 반격이 올 수 있습니다. 방심하거나 오만하면 되치기를 당하지만 그런 것들이 없이 잘 관리만 한다면 이번 지방선거는 상당히 여당한테 유리한 선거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자유한국당을 비롯해서 이제 야당에서는 무당층 비율이 상당히 높지 않느냐.
예.
그러니까 이들이 지난 이전에 지방선거에서 봤던 숨은표다.
예.
결국 투표율이 가까워지면 우리에게 올 것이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이 그런 변수가 작동이 돼야 되거든요. 그만큼 그런 숨은 표를 끌어올 수 있는 경쟁력 있는 후보가 나설 수 있냐.
예.
후보도 보면 뭐 비빌 언덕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
당선 가능성이 높다. 그럼 나 출마할게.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이 이 자유한국당을 비롯해서 야당, 통합신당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
과연 이 효과가 얼마만큼 야권에서 좀 불러 일으켜질 수 있는지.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의 통합이 될 거라고 전제하고 그 이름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통합 정당.
네.
그 정당이 이제 원래 통합 이름이 정해지기 전에는 통합신당이라고 보통 불러요.
네, 네.
통합신당이라고 부른 다음에 여론조사를 하면 통합신당은 언제나 여론조사에 높게 나옵니다.
네, 네.
역사적으로도 계속해서.
네이밍 효과죠. 네이밍 효과.
예, 통합신당 좋잖아요, 느낌이.
네. 네네.
통합도 되고 새로운 거야. 예?
그리고 상처 없이 온전히 통합되는 느낌도 들고요.
예.
네.
그렇긴 한데, 그래서 이제 온전한 여론조사 결과라고 볼 수는 없긴 하나, 뭐 이름도 정해야 할 것이고, 그 사이에 이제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도 나오고 뭐 이러면서 상처를 입고 주저앉게 되는 게 보통의 이제 신당의 모습이긴 한데, 그걸 감안하고서 이 새로운 당이 이 판세에 미칠 영향은 뭘까요?
실제로 우리 그 사회에서 삼지대 정당 사이 삼지대 시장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20% 내외에는 분명히 시장이 있습니다.
네.
지난번 안철수 대표가 21%를 했고요. 총선 때도 국민의당이 26%인가요? 7% 정당 득표를 했었죠.
네. 그 정도는 있다 이거죠. 네.
예, 그 정도는 늘 있는 거고요. 그런 측면에서 지금 통합신당이 15에서 20% 선에서 정당 지지율, 가상 지지율인데요. 기록하는 거는 가능할 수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캠페인 효과가 극대화된다면. 다만 이게 이제 상처 없이 가야 하는 거고, 아까 그 국민의당과 통합하는 과정에서 많은 분이 떨어져 나간다든가 바른정당에서 뭐 남경필 지사나 등등 주요 인사들이 이탈을 했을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시너지 효과는 없는데, 다만 좀 주목해서 봐야 할 지점은 이게 왜 좀 시너지가 있느냐. 그 자유한국당이 그야말로 대안으로 못 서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유승민이라는 상당히 보수에서 매력적인 카드가 아직은 상처를 덜 받았습니다. 안철수 대표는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아서 비호감도가 굉장히 높은 반면에 유승민 대표가 살아있는 거죠.
예. 비호감도가 높게 나옵니까, 요즘?
안철수 대표 굉장히 높습니다.
예.
예, 그래서 실제로 서울시장 지금 여론조사 해보면 유승민 대표가 안철수 대표보다 훨씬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론조사 해보면요.
몇몇 조사에 드러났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laughs>
예.
말을 갑자기 끝내셔가지고.
근데 우리가 이제 효과가 있느냐 효과가 없느냐.
예.
공장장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신당이라고 하는 이름은 일단 주목을 받게 되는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거든요.
통합신당 이름이 항상, 예, 예,
그러니까요. 또 이것이 이 폭우냐 가랑비냐.
예,
폭우면은 아주 영향력이 클 텐데 그렇지 않더라도 가랑비 정도만 돼도 우리가 가랑비에 옷 젖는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이 효과는 분명히 나타나는 것이 적어도 선택지를 줄여주는 것이거든요. 바른정당과 이 국민의당이 통합되면서 선택지가 3개 정도로 정리가 되는 셈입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자유한국당, 그리고 통합신당. 그리고 네, 물론 정의당도 있어요.
정의당도 있습니다만, 예.
정의당의 파괴력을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요.
예.
근데 여기서 그렇게 되는 경우에 여론조사 결과에서 보여지는 것은 자유한국당하고 상당히 경쟁하는 정도의 수준은 올라선다라는 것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의 위협적인 존재는 안 되겠지만 내년 지방선거에 적어도 광역단체장에 뭐 큰 영향을 주지는 못하겠지만 기초단체장도 있거든요.
예.
후보에 훨씬 더 주목하게 되는 것이 기초단체장, 광역의원 선거 정도에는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또 분석도 가능해집니다.
그러니까 이 선거에 있어서 지방선거는 총선과 조금 다른 특성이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 편을 그냥 무조건적으로 지지하는 게 아닙니다.
예.
같은 갑이면 우리 편을 지지하지만 능력에 대한 차이가 있으면 잘할 사람을 뽑는 선거가 지방선거입니다. 그래서 인물 요인이 상당히 큰 선거예요. 역대 다 그랬습니다. 특히나 젊은 층일수록 무조건적인 지지가 아니라 조건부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장년층, 노년층들은 무조건적인 지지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번호 보고 투표는, 예.
거기는 정당 요인이 큰 거고요. 장년층은.
예.
젊은 층은 인물 요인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 점을 감안했을 때 여당이 그 낙관을 할 수는 없는데 다만 이런 점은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중간 평가로 지방선거를 지금 몰고 가고 있거든요.
예.
야당도 그렇고 언론도 그렇게 몰고 가고 있는데 그것은 아니 그러니까 중간 평가로 몰고 가면 몰고 갈수록 야당이 늪에 빠지게 돼 있습니다.
중간 이게 너무 짧지 않습니까?
대통령 선거로 가면 이 부분이 하나 그렇습니다.
아, 대통령 지지율이 너무 높기 때문에, 예.
두 번째는 개헌 정국이 있다는 겁니다. 물론 개헌이 그 지방선거 동시투표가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만 이 과정에서 지방 분권에 대한 어떤 국민들의 공감대가 상당히 커지다 보면 개헌, 지방 분권을 강화하자는 개헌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는 자유한국당 이 부분들이 지방선거에 나서는 기초단체장이나 광역단체장, 자유한국당 후보들로서는 굉장히 곤혹스러운 대목입니다.
예.
때문에 이 분권을 그 전면에 내세워서 이 개헌 드라이브가 걸렸을 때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 이런 분들이 굉장히 고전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보수 야당이 그러면 살 수 있는 방법은 아까 말씀하신 읍소 한 번만 살려줘.
네.
이거 말고
그리고 여권의 어떤 오만과 이런 어떤 방심 속에서의 어떤 뭐 자중지란이 당내 경선에서 뭐 파열음이 난다든가.
건방진 태도를 보인다든가 또
네, 네,
예상을 뛰어넘는 공천도 중요한 또 변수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광역단체장만 주목을 하는데 기초단체장의 경우에는 우리가 잘 모르고 있지만 또 기초단체장에서 얼마만큼 당선시키느냐, 광역의원 또 정당 투표도 있고 교육감 선거도 있거든요.
의외 인물들.
그러니까 이런 데서 아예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인물들을 등장시킬 경우에 그런 부분도 선거에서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예.
네.
네. 그리고 하나 말씀을 더 드리면 이 지방의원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기초의원, 광역의원을 우리가 뽑지 않습니까? 광역단체장, 기초단체장을 뽑듯이. 왜 중요하냐면 지난번 성남시 사례를 보면 기초의원들 중에서 자유한국당 출신 의원들이 반대를 해서 복지에 관련된 획기적인 정책들이 시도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시장만 뭐 바뀌면 다 바뀔 줄 아는데 거기서 다 통과돼야 되니까요.
네, 그리고 그렇죠. 앞으로 이제 자치분권이 강화되면 강화될수록 지방의회의 위상과 권한이 커집니다.
예. 시의회를.
그래서 우리가 광역단체장만 잘 뽑을 게 아니라 지방의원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한다는 거죠.
국민의당과 바른당 통합 요 자체만 놓고 보자면 국민의당과 바른당이 어떻게든 통합은 될 거라고 보시죠. 두 분 다.
우여곡절은 있어 보이는데 그건 이제 왜냐하면 지지층을 보더라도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거든요.
예.
중요한 것이 우리가 얼마만큼 효과가 있느냐가 두 당의 이 구성원들이 통합되는 것도 중요합니다. 지지층들이 통합이 돼야 됩니다. 또 여기서 이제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통합 과정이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주 순조롭고 또 갈등을 봉합해가면서 통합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것을 얼마만큼이나 잘할지가 이제 관건인 것이죠.
순조로울 리는 없다고 봅니다.
네.
저는. 예.
근데 이게 잘 보셔야 할 게 지금 통합 반대파하고 통합 추진파가 있는데 어쨌든 통합이라는 프레임 속에서는 당연히 통합파가 우위를 점하고 있고요. 두 번째.
통합은 단어가 좋잖아요.
네, 그 두 번째는 뭐냐면 누가 새로움을 주고 있느냐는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통합 반대파가 새로움을 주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잘 보시면.
예.
그래서 늘 사람들은 어떻게 가나 지금의 형태로서는 국민의당이나 바른정당이 지방선거에서 살아남기 힘들고 총선이나 대선에서 전망이 없다. 이게 이제 일반적인 국민들의 인식입니다. 그런 인식 속에서 뭔가 탈출구를 마련해야 하는데 반대파는 별다른 대안을 내놓지 못하고 있고 통합파는 어떻게든 뭐 새로운 탈출구를 향해서 뭔가 몸부림을 치고 있다는 거죠.
예.
그런 측면에서 새로움이라는 어떤 그런 어떤 자산, 이미지를 좀 통합파가 틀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선거에서 중요한 게 보면은 지방선거를 보더라도 결국에는 이게 이 국민들을 위한 또 지역 주민들을 위한 이 공약이 사라져버리거든요. 잘 모르게 되거든요.
예.
우리 또 뉴스 공장 메시지가 분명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정체성. 그런데 대개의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각 정당 네네.
갑자기 훅 들어오시네요.
제가 이게 들어갈 땐 들어갑니다. 근데 나올 땐 나오고 잘 안 나와서 그렇죠. 근데 해보면 이 메시지가 분명해야 되는데 이태리에서 지방선거에서 돌풍을 일으켰었던 정당이 오성운동 정당입니다.
네네.
분명합니다. 우리 공기를 맑게 하겠다.
유명하죠. 네.
인터넷을 무한정 사용하게 만들겠다.
네네.
또는 우리는 뭐 이념을 어떤 걸 지향한다. 이게 명쾌하게 이 정당의 정책 메시지가 전달되니까 오히려 돌풍을 일으켰었거든요. 근데 지금 저는 좀 더 이 관심을 기울여야 되는 부분이 야권에서는 보다 명확한 정책 메시지를 좀 내놓을 필요가 있을 걸로 보이죠.
네. 야권은 지금까지는 이제 적폐 청산 이제 그만해라 하고, 그 다음에 전통의 그 레퍼토리 북한.
네.
네.
이거 두 개 외에는 나오는 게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요. 우리가 보면은 메시지는 명쾌하고 선점을 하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예.
2010년 지방선거에서 보면 당시에 이 야당에서 무상급식을 내걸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잘 모르고 있었던 것이 당시 오세훈 시장은 유기농 무상급식을 내걸었어요.
예.
근데 무상급식 이미 선점하고 있는 시대에 뭐를 갖다 붙여도 그것이 주는 파급 효과는 제한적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가령 적폐청산으로 나오면 우리는 어떤 강한 메시지를 대안으로 들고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이 지금 이 정당의 어떤 돌파구를 마련하지 못하는 것이죠. 네.
근데 이게 잘 보셔야 돼요. 그 주장도 중요하지만 누가 이야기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중요하죠. 예.
메신저에 대한 신뢰도가 중요한데 홍준표 대표가 아무리 떠든들 좋은 얘기 한들 그거를 신뢰할 수 있는 국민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안철수 대표도 지금 그런 부분에 상당히 위기가 있는 거거든요.
홍준표 대표인데 영남권에서는 또, 예.
일부 지역이죠. 근데 지금 부산 경남도 흔들리지 않습니까? 실제로 본다면.
메시지는 공장장님께서 이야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공장장을 자유한국당으로?
아니 그거는 <laughs> 자유입니다만은 자유한국당이니까.
제가 출마할까요?
네.
예.
입당해가지고.
<laughs>
예.
네.
<laughs> 대표 경선에. 자, 훅 훑어봤어요. 예. 훅 훑어봤는데, 겉핥기 정도로 훑어봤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아, 큰 틀에서만. 근데 이제 두 분을 좀 자주 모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선거의 해이기 때문에 자주 모셔야 될 것 같은데, 오늘 거의 밑천이 다 드러날지도 모르겠다.
다 드러난 것 같습니다. <laughs>